화이팅입니다. 찹찹. 괜찮아요. 익숙해. 반갑습니다. 자. <laughs> 자. 그래요. 이 노미더는 이렇게 위험합니다. 안재인이 반갑습니다. 유팬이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이네요, 유팬님.
엄마, 클로젯 무엇, 왜 잘못된 길을 가시는 거죠?
아, 유팬님. 아, 9개월 감사드립니다. 루바. 땡땡. 누가 맞은 거지? 종구예요, 종구. 알러트. 판자 부수는 건데, 저건? 땡땡. 아, 종구 만나도, 그죠? 처음에 각 못 보면 구하러 가셨죠, 지금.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집착이신 분이 굉장히 리딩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불토 부수고 바로, 예, 한 대 맞으니까 바로, 예, 헬퍼 역할. 일단 출발. 뿌뿌. 5번 감사합니다. 아, 이번 판 기민함을 되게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2픽분 잘 끝났고, 이건 아마 드덩님 쫓기실 겁니다, 아마. 아, 샤넬백 발전기 열심히 돌리라는 소리죠. 이 맵이 좁은 맵이라 판자를 좀 잘 아껴야 돼, 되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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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반 굴러주셨기 때문에 어반. 땡땡. 공구함 이 친구 줍시다. 이 상자를 까는 이유는 후레쉬가 나와야 돼요. 후레쉬 나오면 종구한테 효율적이기 때문에. 좋아요. 아, 버스기사님이, 어? 치즈. 야, 티빙이 뭐야? <laughs> 야, 드덩님 티베깅 흉터레스팅. 재밌게 하시는 분이시죠? 일단 출발. 뿌뿌. 상자 폭이 없는데 보르시가 나오네. 자, 열심히 발전기 돌립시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지금 나머지 분들은 발전기를 안 만지고 계세요, 지금.
요거까지만 돌리고 헬퍼 갑시다. 발전이 살살 녹죠. 근데 발전기가 좀 뭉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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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쪽 부분을 다 돌렸기 때문에. 갑시다. 아, 역시 잘하시네요. 칼치 없으신 것 같은데. 차분한 영혼 검수없는. <laughs> 아, 클로드 나퍼 바로 구했네요. 이게 무슨, 야, 이거 왜 바로. 좋아요. 이번 판에는 집중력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예, 다들 하시는 분들이. 예, 고맙습니다. 발전기 2개. 지금 또 드덩님 쪽 계시고 계시죠, 지금. 야, 불꽃에서 나온 백색이랑 헷갈렸잖아. 아, 클로드 울어요? 노미더를 버렸다고? 치즈. 아, 클로드 울어요? 아, 클로드 아파, 클로드 아파. 댕댕 댕댕. 갑시다. 치. <laughs> 미안합니다. 치. 아, 클로드 울어요? 알러트 검수없는. 호프가 켜졌으면 좋겠는데 호프가 켜질 일이 있을까요? 치즈. 아, 뱀부즈. 호프 갔어! 형님, 신에겐 아직 호프라는 퍽이 남아있어. 형님? 무엇? 데다드. 아, 데다드 아니야? 뿌뿌. 한방퍽이네요. 한방퍽이십니까? 한방이거든? 지금이? 걸자. 아, 이거 터뜨리자. 당신의 한방을 한방.
Good. 지금이네! 자! 미안합니다. 형님. <laughs> 형님. 호프를 믿자. 호프 믿고 달린다. 댕댕. 댕댕. 지금이네! Bamboozle. 한 번 더 bamboozle. 투부즐. 미리 드릴게요. 팡팡. alert로 보자. 아, 오케이. <laughs> 야, 호프 끝나간다. 출구 어디야? 호프 가서! 잡을 수 없는 거리 가서! 야, 출구 왜 안 따? 야, 지금이네! 나이스. 출구 반대쪽 따셨나봐요. 나갑시다. 아, 호프 다 썼네요. 출구 아무도 안, 아, 이쪽이구나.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따셨네요. 아, 클로드 다 왔어요. 아, 칼찌 있죠, 칼찌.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갑시다. 데바데는 팀플 게임입니다. 클로드 먼저 붙었거든요, 지금. 판자 살아있고. 네, 살릴 수 있거든, 매질할 때. 나이스 시계. 어, 들어.
고생하셨습니다.